오늘은 영산강이 흘러내려와 서해의 다도해들과 만나는 곳에 위치한 목포 시내와 가깝고 올 리모델링된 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주택의 감성과 편리한 인프라 그리고 교통을 함께 누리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리는 주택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인생부동산입니다. 늘 정직하고 성실하게 여러분께 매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더하지도 빼지도 않은 있는 그대로 여러분의 눈과 발걸음을 대신해 드릴게요. 스타벅스, 이마트, 종합병원, 대학교가 모두 해당 주택에서 오 분 이내 거리에 위치한 이곳은 목포 시내로 들어가는 초입부의 임성리라는 마을입니다. 목포 시내와 남악 신도시 사이에 위치한 마을로 시내보다는 비교적 조용하면서도 생활 인프라와 교통을 편리하게 누릴 수 있는 곳으로 해당 주택은 올수리되어 있습니다. 또한 해당 주택은 목포 시내와 남악 신도시를 내려다보는 약간 지대가 높은 곳에 위치하며 대지 약 백여 평에 깔끔하게 수리된 본체와 넓은 마당 그리고 텃밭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 분 이내의 거리에 초, 중, 고 대학교뿐 아니라 종합병원이나 대형마트, 전남도청 등의 관공서들까지 오가실 수 있기 때문에 깔끔하게 올수리된 주택에서 생활하시면서 도시의 편리함도 같이 누리실 수 있는 주택입니다. 그럼 지도를 통해 해당 주택의 위치와 입지 조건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주택은 전라남도 무안군 삼향읍 임성리에 위치합니다. 목포 시내와 남악 신도시 사이에 위치한 마을로 목포 시내와 남악 신도시까지 이, 삼 분이면 오갈 수 있는 거리입니다. 이에서 삼 킬로미터 이내의 거리에 대형 마트나 병원, 초, 중, 고, 대학교 그리고 전남도청까지 편리하게 오가실 수 있습니다. 목포 아이씨까지 십 분 내외 거리, 가까운 목포 앞바다까지 십오 분이면 오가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주택의 구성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주택은 먼저 서쪽을 향하고 있는 주택의 본체와 주택 앞쪽으로 넓은 마당 및 텃밭 부지가 위치합니다. 주택으로 들어오는 진입부는 남쪽으로 연결되며 해당 주택 경계 안까지는 차량 진입 불가하지만 주택 대문 바로 앞까지 차량 진입은 가능합니다. 이곳에 주차도 가능합니다.
이어서 해당 주택의 부동산 정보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주택의 경계부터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해당 주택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자연취락지구, 가축사육 제한구역 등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땅의 면적은 삼백삼십육 제곱미터, 약 백이 평 정도 되는 대지로 본체는 칠십삼 점 오 제곱미터, 스물두 평 정도 됩니다. 본체 실내 구조는 두 개의 방과 거실, 주방, 화장실, 다용도실 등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주택의 주 구조는 시멘트 벽돌조로 준공연도는 천구백팔십사 년 구월 이십삼일입니다. 땅과 건물 모두 등기되어 있습니다. 지목은 대, 형상은 정방형, 방위는 주택의 거실을 기준으로 서쪽으로 치우친 남서향을 향하고 있으며 지형은 완경사지입니다. 땅의 폭은 동서남북 각각 이십 미터 내외의 폭을 이루고 있으며 난방은 기름 보일러, 수도는 상수도 사용합니다. 주차 대수는 경계 내에는 주차 불가하지만 집 앞 도로에 주차 가능합니다. 입주 시기는 현재 올수리된 상태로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 항공 영상을 통해 해당 주택과 주택 주변의 모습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주택 바로 앞쪽을 지나는 사 차선 도로를 따라 조금만 내려가시면 목포 시내가 위치합니다. 목포 시내 너머로 목포 앞바다도 위치합니다. 시내 너머로 보이는 강이 바로 영산강이고요. 옆쪽으로 남악 신도시가 위치합니다. 편리한 도시 생활과 아늑한 전원 생활을 동시에 누리실 수 있는 곳에 위치한 해당 주택입니다. 주택 주변으로 특별한 유해시설 및 혐오시설은 없습니다. 목포 시내로 이어지는 바로 앞에 위치한 팔백이십 번 국도와는 약 백 미터 정도 거리에 떨어져 있습니다. 이어서 해당 주택의 현장 안내도 이어서 해드리겠습니다. 해당 주택으로 들어가는 진입부이고요. 여기까지 차량 진입 가능합니다. 해당 주택 본체 앞쪽으로는 넓은 마당 및 텃밭 부지가 있습니다. 얼마든지 정원과 텃밭을 가꾸실 수 있으실 겁니다. 큰 종려나무 한 그루와 아름드리 큰 활엽수 두 그루가 마당에 식재되어 있습니다.
현관부터 해당 주택의 실내 공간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과 마당 사이에 이렇게 반실 내외 공간이 위치합니다. 앞쪽으로 넓은 마당과 두 그루의 큰 나무 아래쪽으로 목포 시내가 시원하게 조망되는 집입니다. 현관을 통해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이 거실을 기준으로 두 개의 방과 화장실, 주방, 다용도실로 공간 구성되어 있습니다. 동서 방향 그리고 북쪽, 남쪽 방향으로 모두 창이 나 있는 집입니다. 상하부장의 싱크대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으며 주방 안쪽으로 연결되는 동선에는 세탁실 및 다용도실 위치합니다. 화장실도 깔끔하게 올수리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방의 모습입니다. 남서쪽으로 큰 창이 나 있고요. 마당과 저 멀리 목포 시내까지 이 방에서 조망됩니다. 벽걸이 에어컨 두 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의 모습입니다. 역시 남서향인 마당을 향해 창문이 나 있습니다. 해당 주택은 주택이 위치한 마을에서도 가장 끝집으로 동쪽, 서쪽, 북쪽으로는 작은 숲이 위치합니다. 도심과 가까워 편리하게 생활하시면서도 바다와 강을 오가시며 텃밭과 정원을 가꿀 수 있는 넓은 마당이 위치한 주택의 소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해당 주택에 대한 상세 정보와 금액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라남도 무안군 삼향읍 임성리에 위치한 해당 매물의 상세 정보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해당 매물의 총 매매가는 일억 오천오백만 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해당 매물에 대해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직접 방문하여 둘러보고 싶으신 분은 인생부동산으로 문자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임장 활동 시에는 전화 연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문자 보내주시면 답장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인생부동산은 여러분의 응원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인생부동산 채널 멤버십 가입하시면 한 달 한 잔의 커피값으로 저희 인생부동산을 응원해 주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보다 나은 매물로 여러분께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저희는 계속 매물 접수도 받고 있습니다. 정성을 다해 여러분의 인생부동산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물 접수도 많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인생부동산에서 준비한 매물 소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길에 행운이 함께하길 바랄게요. 이상 당신의 인생부동산이었습니다.